이 사나이가 딱 보고 있다가 아주 건강한 양들이 짝짓기 하면 즉각 그 나무를 그들 앞에 딱 세워놓습니다. 비실비실하고 병들고 별 볼 일 없는 아주 약한 것들이 오면은 그 나무를 치워버립니다. 오늘 우리가 한번 만나봐야 될 이 사나이는 머나먼 타향 객지에 외삼촌 집에 가가지고 거기서 생명을 부지하고 살아야 되는 비참한 운명의 사나이를 오늘 한번 만납니다. 근데 이 사람은 머리가 엄청 좋습니다. 잔머리 잘 굴리고 거짓말 잘하고 뭐 임경빈에 그냥 완전 도사고 그런 사나이가 오늘 이 사람입니다. 근데 집안에 문제가 생겼어요. 이 기질을 버리지 못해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아니 집안을 풍지박산 만들어 놓고 이제 형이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가려고 튄 게 그 멀리 외삼촌 집까지 도망가서 삽니다. 그런데 인생들이라는 게 참 재밌습니다. 인생사가 얼마나 재밌냐면은 그 날고 기는 이 사나이보다 외삼촌이 한 수 위입니다. 우리 옛날에 흔히 하는 말로 뭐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고 뭐 돛대 위에 삿대 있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외삼촌이 횡재가 굴러 들어온 거예요. 그 당시에는 일꾼 하나가, 노동력 하나가 엄청나게 큰 재산이죠. 그런데 생각지도 못하게 저 먼 땅에서, 예, 조카가 말이죠, 자기 집에 살러 왔으니까 그 일 잘 부리먹죠. 뭐 그 외삼촌이 꾀를 써가지고 7년 동안 일해라. 7년 일하면은 네가 가장 사랑하는 둘째 딸을 줄게. 그러고 이제 결혼시켰어요. 7년 일하고 아침에 첫날 밤 지나고 보니까 아니 첫째예요. 이게 웬일이냐고. 이게 아니 외삼촌 이 약속 위반 아니냐고. 왜 내가 둘째하고 내가 결혼했는데 왜 첫째가 내 방에 있냐니까, 아, 우리 지방에는 둘째가 첫째보다 먼저 시집가는 예가 없어. 그럼 법에 어긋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첫째를 이제 들여보냈네. 내 둘째 좋아하는 거 아니까 그러면 좀 이따가 7년 더 일해. 그럼 7년 더 일하면은 이제 뭐 딸 줄게. 그러고 그러니까 물론 둘째 딸은 며칠 후에 줍니다만은 둘째 딸을 취하는 조건으로 7년을 더, 그러니까 무려 이 두 여자 때문에 14년을 노동력을 봉사합니다. 완전히 요즘 말하면 노동법 위반이죠. 뭐. 그러나 어쩝니까? 사랑하니까 7년을 하루같이 했다는 정도니까 얼마나 사랑에 빠졌는지 알 수 있죠. 어쨌든 그래 삽니다. 세월이 20년이에요. 20년.
두 딸을 위하여 14년, 그 다음에 자기가 와서 여러 가지 요건으로 6년, 그러니까 총 20년을 외삼촌 밑에서 봉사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애들도 다 낳았겠다. 결혼도 했겠다. 이제 제법 재산도 좀 불렸겠다. 그러니까 외삼촌에게 이제 한 번은 얘기를 합니다. 외삼촌, 나 이제 독립할랍니다. 내가 고향 떠나온 지가 20년인데 이제 나도 고향 돌아가서 내 가정을 세우고 내 집을 세워야 되겠습니다. 나 이제 보내주시오. 라고 이제 드디어 독립 분가 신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외삼촌이 무슨 소리야 이 사람아. 근데 보니까 자네가 하나님이 늘 자네와 함께하는 거 보고 참 너무 놀랐네. 그러니까 가지마. 여기서 같이 살자. 여기 같이 살고 이제 앞으로 당신 여기서 부자 될 거고 그대가 앞으로 큰 업을 이룰 텐데 굳이 멀리 가지 말고 여기서 이 낙을 누리고 살자라고 조카를 꼬십니다. 이제 목적은 하나지요. 보니까 늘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걸 눈에 보여요. 그러니까 그것만 데리고 있으면 낚싯밥이라 자동으로 잘 될 거야 모든 게. 그 다음에 그가 갖고 있는 그 재산들, 딸들, 손자들 다 따지고 보면은 자기 영향권 안에 있으니까 마음만 먹으면 자기 거로 만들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잠재적인 재산이죠 뭐. 그러니까 여기 거라. 그러면서 이제 드디어 그렇다면 이번 얘기 있다면은 품삯을 자네 마음대로 정해라. 요즘 말하면 백지수표를 줍니다. 백지수표. 자, 네가 품삯을 얼마 정하고 여기에 그냥 남아서 잔류하는 걸로 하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 됩니다. 나는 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좋다. 굳이 가겠다면 보내주겠다. 근데 퇴직금을 줘야 될 거 아니냐. 얼마를 주고 어떤 조건으로 줘야 될 것이냐라고 외삼촌이 마지막 이제 딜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나이가 필요 없습니다. 한 푼도 필요 없습니다. 단 앞으로 일정한 기간 동안 이제 양을 염소를 치는데 그 당시에는 그 양과 염소가 재산이니까 몇 마리 달라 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앞으로 흰 양, 흰 염소는 외삼촌 거고, 만약에 얼룩덜룩하거나 점이 있거나 검은색이거나 반점이 있거나 아롱아롱 거고 이런 것들은 전부 내 걸로 하겠습니다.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외삼촌이 이게 웬일이야 이거? 이게 무슨 이런 횡재가 있어? 막 속으로 만세를 부릅니다. 왜냐하면은 양과 염소는 거의 흰색입니다. 거의 90%가 흰색입니다. 어쩌다가 몇 마리씩 그렇게 뭐 아롱아롱 지고 뭐 검은색 나오고 반점 있고 이런 것들이 나오는 양 염소죠. 그러니까 속으로 이 녀석이 이게 맛이 갔냐, 아니 이걸 조건으로 내미냐고 즉각 거기서 오케이 하고 사인하고 그렇게 계약을 맺습니다. 앞으로 태어나는, 아니 모든 양들과 모든 염소에 딱 갈라가지고 흰 색깔, 순수한 흰 색깔은 전부 외삼촌 거, 그 다음에 아롱지고 점지고 꺼먹고 변색된 건 내 거 하고 약속을 맺고 드디어 한 3일 정도 거리를 둔 거리에서 서로가 양을 칩니다. 자, 그때부터 이 사나이가 희한한 일을 합니다. 큰 나무, 신풍나무, 버드나무 이런 걸 전부 다 갖다가 좀 잘라가지고 껍데기를 벗겨. 다 껍데기 벗기고 그 껍데기에 이걸 둘러가지고 아롱아롱지게 완전히 무슨 총천연색 시네마스코프처럼 그런 막대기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만들어가지고 이제 양들이 물을 먹으러 옵니다. 뭐 하루에도 몇 번씩 물 먹어야 되니까 큰 물 먹는, 요즘 말하면 이제 급수처죠. 그럼 양들하고 염소 매 와가지고 매, 매, 매 하고 물 먹고 물 먹고 다 물 먹고 난 뒤에 배부르고 또 이제 시원하니까 또 거기서 짝짓기를 합니다. 근데 이 사나이가 딱 보고 있다가 아주 건강한 양들이 짝짓기 하면 즉각 그 나무를 그들 앞에 딱 세워놓습니다. 그 다음에 비실비실하고 병들고 별 볼 일 없는 아주 약한 것들이 오면은 그 나무를 치워버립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거기서 짝짓기하고 교미하고 새끼를 베고 놓고 하는데 희한하죠. 그 짝짓기 할 때 그들 앞에 신풍나무, 이 버드나무 요 앞에서 짝짓기 한 이 염소 양들은 새끼를 낳으면 전부 다가 아롱아롱 지고 얼룩덜룩하고 점 있는 게 튀나오고, 그거 없이 그냥 짝짓기 한 거기는 흰 게 나오긴 나오는데 비실비실하고 별로 상품 가치가 없는 그들이 납니다. 계속해서 조금 시간이 지나갑니다. 한 달, 두 달, 1년 지나가니까 세상에 똑같은 그 엄청난 초지에 딱 이제 가려져. 항상 흰 색깔은 외삼촌 거니까 따로 구분을 해놔야 돼. 이쪽은 아롱아롱 꺼먹고 전부 지 거야. 와, 이게는 뭐 게임이 안 될 정도로 여기는 막 투실투실하고 힘 있고 막 털 가득하고 뭐 엄청 건강한 양과 막 염소가 꽉 찼고, 외삼촌 이 우리에는 흰색은 흰색인데 순종인데 빌빌빌거리고 양도 얼마 안 되고, 예, 그렇게 됩니다. 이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걸 봅니다. 보니까 외삼촌과 그 외사촌 다른 형제들에게 계속해서 이제 막 이 보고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드디어 그 외사촌 형제들이 와보니까 이건 뭐야, 이거 엄청나거든요. 그러니까 돌아가서 자기 아버지한테, 아버지, 저게 아버지 재산 다 뺏어갑니다. 우리 재산 전부 다 완전히 우리는 다 쪽박차고 저게 좀 저렇게 막 그때부터 이 외삼촌의 얼굴이 확 변합니다.
안색이 변하고 분위기가 벌써 묘하게 돌아갑니다. 쉽게 말해가 그 당시에는요, 고대 사회니까 뭐 와서 뭐 쳐버리면 그만입니다. 뭐 외삼촌, 외사촌, 뭐 형제간 없습니다. 그때는 뭐 이 사나이가 이제 뭐 딱 긴장했죠. 아차, 안 되겠다 싶으니까 즉각 아내들과 아이들 다 불러 모읍니다. 다 불러 모아놓고 드디어 그들의 아버지가 지난 20년 동안 품삯을 10번을 속였다. 전부 속여가지고 요즘 말하면 불공정 계약, 고용계약을 맺어가지고 노동력 착취를 하고 무려 20년 동안을 그렇게 나를 속여먹었다. 그러다 참았다. 네, 그들 때문에. 꿈에 하나님께서 준 꿈에 많은 양들이 전부 짝짓기 하는데 어떤 거는 아롱아롱 진 게 엄청나게 나오고 흰 양은 비실비실 나오고 하는 걸 보여주셨다. 그때 내가 영감을 얻고 하나님께 약속받은 그대로 내가 나름대로 신풍나무, 버드나무를 잘라서 그걸 놓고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요, 지금 생각하니까 이 사람이 나무까지 세워놨다고 그게 효과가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미 하시기로 확정하셨고 계획하시고 실행하신 걸 알기 때문에 그에 대한 액션으로 그가 믿음으로 액션으로 그걸 취했을 뿐이지 그 자체가 효력이 있는 게 아니었어요. 너희 아버지가 나를 해하려고 하는 느낌이 드니까 이제 나는 가야 된다. 가자 하고 드디어 외삼촌 양은 그대로 두고 자기들 양 아롱지고 점있고 하는 것만 싹 해가지고 엄청 때려갖고 아내들과 자식들과 함께 드디어 자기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이 소문을 들었단 말이에요. 외삼촌이. 듣고는 추격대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군대입니다. 군대를 만들어 가지고 추격하는 거예요. 이제 잡으려고. 그런데 하루는 잠을 자는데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어. 나셔서 외삼촌에게 너 네 조카에게 선악간에 아무 일도 행하지 마라. 잘했건 못했건 손도 대지 말고 딱 이렇게 잠을 깨고 보니까 너무 생생한 신의 음성이야. 일단 오긴 옵니다. 와서 잡았어. 잡으니까 드디어 이제 이 군대들과 함께 외사촌들과 외삼촌이 와가지고 딱 해고 다들 얼마나 놀랬겠어요. 너 왜 말도 없이 가냐 라고 따집니다. 그러니 이제 이 사람이 이럭저럭 얘기를 했죠. 외삼촌이 나를 해할까 싶어서 그래 간다고. 그러니까 이 외삼촌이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 말을 바꿉니다. 어쩌냐면 웃으면서 너 그냥 가면 어떡하냐. 정들었는데 그럼 얘 전부 내 딸들이고 내 손자들 아니냐. 내가 입 맞추고라도 가야 될 거 아니냐. 그런 아름다운 작별의 시간도 안 주고 어째 너 그렇게 갈 수 있냐 라고 태도를 싹 바꿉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먹고 마시고 잔치하고 드디어 경계석을 세웁니다. 그 돌을 탁 세우고, 앞으로 네가 큰 나라를 이루고 큰 백성을 이루자 하더라도 이 돌을 넘어와서 우리 부족을 치거나 전쟁하지 말자. 그러니까 영원히 상호 평화조약을 맺자. 우리도 절대 이 경계를 넘어가서 너와 너 후손들을 안 칠 테니까. 그래서 돌을 세워놓고 언약을 맺고 드디어 이 두 사람은 20년 긴 세월에 은원, 은혜도 있었고 원한도 있었고, 이 은원의 고리를 끊고 드디어 각각 자기의 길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성경의 창세기 30장에서 31장까지 기록된 너무나 재미있는 야곱이라는 사람과 외삼촌 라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썩고 썩이는 이 맞물림 속에서도 하나님은 기어이 이루실 약속을 위하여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스톱시킬 자에게 스톱시키시는 그 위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이 고대 사회, 참으로 어쩌면 전설처럼 보여지는 이 성경 역사 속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은혜가 지금도 우리에게 계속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영상을 접하는 많은 분들 이 은혜의 세계에 문을 열고 들어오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